ChatGPT와 재미나이 중에 어떤 인공지능을 돈 내고 써야 될까? 이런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, 그 사람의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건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. 한 2년 반 정도 써보니까 ChatGPT와 재미나이의 성격 차이가 확실히 드러납니다. 처음엔 제가 ChatGPT를 유료로 썼어요. ChatGPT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약간 전문성, 그 다음에 정보가 정확성 이런 게 상당히 확실히 있었고, 그 다음에 제가 특히 기업들을 컨설팅 하려다 보니까 데이터화 시키고 그 다음에 reporting 하는 게 중요했거든요. 그래서 ChatGPT를 계속 사용하고 있다가 최근에 한 4개월 전에 제미나이도 유료화 했어요. 성능이 좋아지고 특히 나노바나나나 뭐 Veo 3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아, 써볼만하다 이런 얘기를 자꾸 듣니까 또 저도 결제하고 다 써봤는데 오, 상당히 잘합니다. 그런데 차이점 확실해요. 만약에 내가 시니어인데 생활형으로 쓰고 싶다, 나의 어떤 일상이라든지 뭐 아니면 여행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본적인 어떤 생활에 대한 내용을 많이 쓴다 그러면 재미나이는 구글이 개발했고요. 구글을 잘 아시잖아요. 인터넷 사용하면서 이미 우리가 잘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그 밑에 다양한 어떤 생활적인 서비스가 있습니다. 지도, 일정 관리, 그 다음에 정보 관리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아, 스마트폰과 연계해서 내가 편하게 인공지능을 사용하고 싶다, 일상에서. 그리고 약간의 크리에이티브한 창조적인 좀 특이한 일들을 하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제미나이를 결제하시면 돼요. ChatGPT는 제가 처음 얘기했듯이 전문가 영역이 조금 더 접근합니다. 최근에 발표한 자료들 보면 아예 그냥 더 전문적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기업에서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업무 성과를 하거나 기획서를 작성 이런 일들이 많다 그러면 당연히 ChatGPT를 결제하는 게 낫겠죠. 돈이 많으시면 둘 다 결제하시고. 이건 제 생각이기 때문에 꼭 제 의견을 따를 필요는 없지만 ChatGPT는 약간 전문적인 거, 그 다음에 비즈니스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하시고, 제미나이는 스마트폰과 연계돼서 내 생활에 좀 도움을 주는 비서같이 쓰고 싶다 그러면은 제미나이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 알아서 판단하세요.